안녕하세요. 전주 카마트 중고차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스포티지 더볼드 디젤 이 점 영 투 더블유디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차량을 한번 살펴보실게요. 흰색 차량으로 내외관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이며 휠과 타이어 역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내부를 보시면 성능, 공간, 편의 사양을 갖춘 에스유브이답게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하는데요. 고객 최선호 사양인 일 열 파워, 통풍 시트, 이 열 열선 시트, 하이패스, 내비게이션 등이 있으며 별도 옵션으로 드라이브 와이즈, 유브이오 내비게이션 팩 등 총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별도 옵션을 장착한 차량입니다. 복합연비 십육 점 삼 킬로미터 정도로 준수한 연비를 확보하였고 디자인도 수려하여 인기가 많은 차종입니다. Paddle shift 옵션도 있으며 블랙 시트와 깔끔한 실버 내장 인테리어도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 이 열 시트에도 열선 시트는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시트 및 매트도 연식이 짧은 만큼 잘 관리되어 있네요. 에어컨 통풍구 밑에는 십이 볼트 단자가 있어 뒷승객에게도 유용하게 쓰이며 legroom과 헤드룸도 넉넉하여 컴팩트 에스유브이다운 면모를 보여줍니다. 뒤쪽 휠과 타이어 역시 잘 관리되어 있으며 후면 부위 또한 깨끗한 상태입니다.
트렁크 공간 역시 잘 확보되어 있는 만큼 캠핑이나 평상시에도 많은 짐을 실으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연식 좋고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인 스포티지 디젤 차량을 보셨는데요. 대형 에스유브이보다 부담없이 탈 수 있는 장점 많은 컴팩트 에스유브이 기아 스포티지는 어떠실까요? 현재 저희 전주 카마트 중고차에서는 타 지역 고객님을 위하여 차량 구매 시 무료 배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대차 및 매입, 위탁 판매도 가능하오니 언제든 문의 바랍니다. 차량 상세 정보는 제목 하단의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차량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전주 카마트 중고차. 고객님들의 니즈를 맞추도록 더욱더 고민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